요한계시록 십팔 장에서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이제 바벨론의 멸망되어지는 그 패망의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각도에서 보게 되어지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나 이제 오늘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어, 이미 앞에서 어떻게 본다면 큰 성 바벨론, 그 음녀 바벨론이 멸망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또다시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떻게 본다면 이제 그냥 아, 똑같은 내용의 같은 어떤 구절들의 반복이 아니라 어, 이 내용의 이제 그 시각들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어, 적어도 이제 이십 절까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보게 되어지면 그 멸망되어지는 장면을 좀 외부에서 좀 관찰되어지는 모습이라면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바벨론의 그 멸망을, 그 참상을 어디서 보여주는 것인가? 그 내부에서 보여지는, 보여주고 있는 그 장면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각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시각적인 구도 속에서 이것을 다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를 보더라도 영화 같은 경우에 이제 재난 영화를 우리가 볼 때 그 재난 영화는 대부분 이제 어떤 자연의 재해 속에서 겪게 되어지는 어려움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처음에 이제 그 재해가 뭐 생기는 원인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 자연재해가 재난이 닥칠 때 먼 곳에서 이 재난이 어떤 정도의 규모인지를 보여준 다음에 실제로 그 다음에 실제적인 이야기들은 어디서 풀어나가냐면 그 재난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그 영화를 이제 풀어나가는 것처럼 어, 이십일 절과 이십사 절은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큰 성이 멸망하는 것의 외부적인 시각에서 그것이 얼마나 광범위하고 우주적인 심판인지와 함께 또한 그것이 이제는 그 안에서 얼마나 처절하게 그 재난이, 그 패망의 모습이, 멸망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제 요한계시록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자주 나오니까 그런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는 또 다른 성경을 읽을 때나 그런 부분을 읽을 때 우리가 이제 그런 시각들을 한번 찾아보면서 읽는 것도 성경을 우리가 볼 때 큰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그 성경을 보게 되는 하는 방법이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좀 더 이제 자세하게 보게 되어지면 이십일 절에서 보면 어, 한 힘센 천사가 나옵니다. 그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큰 천, 그러니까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던졌다라는 것은 하나의 비유죠. 그러니까 하나의 이제 비유적인 퍼포먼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을 하나 던졌는데 그 돌을 던져진 것이 무엇, 어떤 모습인가? 바벨론이, 바벨론 큰 성이라고 했던 강초 강대국이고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그래서 가장 큰 부와 명예와 권력과 또한 쾌락이 판을 치는 그런 이제 바벨론이 결국엔 어떻게 되는가? 그 맷돌이, 맷돌과 같은 큰 돌이 들려져서 강에 던져진 것처럼 던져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재밌는 표현을 본다면, 큰 돌이 바다에 강에 던져지면 그 돌은 다시금 강에서 올라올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 안에 가라앉아서 올라올 수가 없게 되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바벨론이 그렇게 던져지는데, 그래서 나오는 표현이 뭐냐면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금 그런 바벨론과 같은 성이 나타날까, 그런 나라가 나타날 것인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는 늘 계속 우리가 봤지만, 이게 단순하게 그럼 여기 이 환상 속에서만 보여진 장면이 아니라 예레미야 오십일 장에서 보게 되어지면 그 실제로 바벨론의 멸망 속에서 바로 그 장면을 보여줍니다. 오십일 장 육십삼 절부터 육십사 절까지 보게 되어지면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져 저 던져진다라는 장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있는데 바로 그 장면 속에서 그리고 어떻게 되냐? 다시금 재건될 수 없으니까 다시금 떠오르지 않는다라는 그 구절이 여기 다시금 이제 그 구절을 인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환상 속에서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사도 요한이 환상 속에서 바벨론의 멸망을 보는데, 말씀드렸지만 이 바벨론은 당시에 어떤 상황을, 어떤 나라를, 어떤 제국을 표현하는 거냐면 당시에 로마 제국이죠. 왜? 로마 제국은, 당시에 로마 제국은 이 바벨론의 이제 어떻게 본다면 후계의 역할을 하고 있었고, 바벨론과 구약시대 그 바벨론과 같은 모습을 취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로마를 대상으로 바벨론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그 죄상을 같이 가지고 있는 로마도 결국 바벨론이라고 불리면서 어떻게 되는가? 강에 아주 큰 돌이 던져져서 다시금 나오지 않는 것처럼 결국 그 강에 던져져서 어떻게 되냐? 다시금 재건되지 못할 정도로 완전히 멸망될 것이다 라는 거죠. 어, 그 참상, 그, 그런 멸망된, 다시금 재건될 수 없다라는 참상의 모습을 그 다음 구절에 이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뭐냐면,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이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라고 하는 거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다르게 좀 직역 그 한다면 그냥 이거죠. 인간 다음에 인간 다음에 문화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건가? 인간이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문화, 그 기쁨을 표현하거나 슬픔을 표현하거나 했던 그런 문화, 모든 문화가 어떻게 되는가? 멸망돼서 없어진다라는 거죠. 그런 소리조차 들리지 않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뭘 이야기하는가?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세공업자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국 뭘까? 어, 인간이 그동안 역사 속에서 개발되어지고 만들었던 모든 기술적인 그런 능력들이 어떻게 되는가? 다 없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장인들이 만들었던, 장인들이 만들어서 정말 아름답게 보여줬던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이 결국 사라져서 없어진다. 이건 어떤 것과 관련, 그 관련이 있냐면, 특히나 요즘에 그 부분이 좀 더 두드러지죠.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젊은이들도 그렇고 나이 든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명품을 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명품이라는 말은 원래는 어떤 의미냐면, 장인들이, 정말로 실력이 좋은 장인들이 평생을 갖고 갈고 닦아서 자기가 만든 그 하나의 그 소위 말하는 자기의 모든 기술을 다 쏟아 넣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실용적이든 외적으로든 어쨌든 가장 아름답게 보여주고 가장 실용적인 부-, 제품을 만들어낸 것. 그래서 누구든지 그것을 쓸 때에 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그것을 감상할 수 있다면 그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장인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장인들이 만든, 그것도 수작업으로 만든 그런 제품들을 보통 명품이라고 하지만 요즘의 명품은 좀 다른 의미죠. 그 명품은, 그러니까 원래 명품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품은 전 세계에 몇 개가 있을까요? 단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그 사람이 만든 그 제품, 아무리 장인이라도 똑같은 제품을 똑같이 계속 찍어낼 수는 없을 거예요. 만들 때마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예술을 하는 그 작가들이 또는 화가들이, 조각가들이 뭔가를 조각해서 작품을 만들어낼 때는 그 작품이 여러 가지로 계속 똑같이 찍어내는 작품인가요? 아니면 그 하나밖에 없는 작품인가요? 하나밖에 없을 때 그 모든 것을 쏟아 넣었을 때 그 작품이 가치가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요즘에 명품들은 하나밖에 없나요? 여러 개가 있나요? 누구든지 돈이 있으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물론 너무나도 비싸서 살 수 없는 제품, 보통은 살 수 없는 제품들도 있겠지만 요즘의 명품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고 또 가, 가짐으로 어떻게 하는가? 자기를, 아, 나는 이렇게 명품을 거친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명품이야 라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려고 하는데 사용되어지죠. 이것이 다만 뭐 오늘날의 문제만 아니라 이전에도 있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그 기술의 장인들이 만들어낸 것이 때로는 그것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기술이나 실력을 갈고 닦고 그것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자 해서 그렇게 한 것도 있지만, 세상의 타락함 가운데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마치 명품인 것 같은 착각을 또 보여주고자 하는 사치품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실제로 그 앞에서도 우리가 살폈지만 나중에 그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다 라고 하면서 뭘 이야기하냐면 그 앞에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상인들이 뭘 해요? 거래를 하고 또 그 유통을 하면서 보이, 보지 못했던, 그래서 존귀한 귀했던 어떤 보물들을 가지고 와서 귀족들이나 왕족들에게 팔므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냐면 사치를 만들어 버리죠. 그 사치로 말미암아 뭐 어떤 것, 사치를 한다라는 것은 결국 이런 겁니다. 사치한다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기독교인들이니까 신앙적으로 본다면 사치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까? 사람을 드러내는 것입니까? 우리가 사람이 내가 사치한다라는 것은 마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부자가 되어서 내가 이런 거를 갖게 되어졌다라는 것으로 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처럼 느끼지만 실제로는 결국 그것은 사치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멸망한 바벨론의 모습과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곳에 그 멸망한 바벨론은 더 이상 그 세공업자 장인들의 기술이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어지는 겁니다. 세공업자 결코 다시금 보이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온 게 뭐예요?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않는다. 맷돌은 언제 가나요? 곡식과 관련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소위 말한다면 가뭄이 들고 배고프게 되어지고 곡식을 거둘 수 있는 땅조차 어떻게 되는가? 없어진다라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등불이, 등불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빛이 없어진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죠. 빛이 없어지는 것, 문화가, 문명이 발전되어지면서 밤에도 어두움을 몰아내고 그 속에서 생활을 더욱더 영위할 수 있는 그 문화의 하나의 핵심이 뭐냐면 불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 그 불이 없어지고, 그리고 마지막엔 신랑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 들리지 않는다. 이것은 결국 뭐가 뭡니까? 신랑 신부가 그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결국 생육하고 번성할 수가 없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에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주고 있지만 이 모습이 결국은 무엇이냐면 바벨론이 이룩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도 흔적조차 남지 않고 어떻게 된가? 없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한의 시대, 사도 요한이 봤던 그 시대에는 로마의 모습이 이 바벨론과 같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물론 그 이전의 구약 시대에는 실제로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점령했던 바벨론의 모습 속에서 그들의 멸망을 이야기했던 선지자들의 외침, 하나님으로부터 들어서 외쳤던 그 선지자들의 외침을 다시금 어떻게 하는가? 요한, 사도 요한은 똑같이 외치고 있는 거예요. 환상 속에서 하나님이 똑같이 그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역사, 진짜 우리, 우리가 실제로 알고 있는 역사를 보면 로마는 그래서 멸망했나요? 로마는 멸망하지 않았죠. 그 이후에 이제 기독교가 공인화되어지고 계속적으로 어떻게 본다면 로마의 모습은 이어졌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의 모습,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 현실의 모습 속에서는 로마 제국과 같은 모습이 우리 주변에 있나요, 없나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과 같이 어떤 거대한 제국이 있는 건 아니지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 주변에 보면 바로 그 로마 제국과 같은 모습의 문화와 그런 또한 부를 추구하고 사치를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는 모습이 어떻게 하나요? 주변에 널브러진 거죠. 그게 우리에게 어떻게 본다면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가까이 들어왔고, 또 어떤 면으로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어떻게 됐는가? 세속화되어진 모습 또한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모습이 결국 구약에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했던 바벨론의 모습의 멸망을 이야기했다면, 또 그 모습이 요한의 시대에 로마를 보면서 이어졌다면, 오늘날의 세상, 곧 바벨론의 멸망 또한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 앞에, 우리의 눈앞에 펼쳐질까요? 안 펼쳐질까요? 펼쳐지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그러한 바벨론에 지배했던 시대에든 로마가 지배했던 시대에든 그 어떤 시대에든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됐는가? 이십사 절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죠. 어떤, 어떻게 되어졌는가? 같이 한번 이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어떤 시대든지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키기 때문에 어떡하냐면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게 되어지는 거죠. 실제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서도 무고한 자들의 피가 흘려지나요? 안 흘려지나요? 흘려지잖아요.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당연히 그 속에서 세속화된 세상, 그러니까 세상의 바벨론의 법도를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까요? 아니죠. 그들이 죄를 짓고 그들의 짓는 죄 가운데서 그것이 죄라고 말하면서 그 죄에서 떠난, 그래서 세상의 죄, 죄에서 무고한 자들이 누가 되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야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되며 구원받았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는가? 바벨론 안에선, 로마 제국 안에서, 세상 속에서는 피를 흘리게 되죠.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게 되어지는데 결국에는 그 무고한 자의 피가 그들 가운데 발견되어, 발견되어지는 것이 결국 어떤 일을 부르는가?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을 흔적조차 남지 않고 완전하게 멸망시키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실제로 보여주셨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그때에 그 심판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도 그런 일이 일어나는가? 예, 일어납니다. 어떻게 일어나는가? 세상의 자연적인 법칙 속에서도 악한 자는 결국에는 그 악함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대가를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들의 실제적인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서 그 형벌이 끝나는가? 아니죠. 예수를 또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고, 그 심판은 단순하게 지금은 없고 예수님이 오실 때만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이곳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자들, 그런 말미암아 눈물을 흘리고 피 흘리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곳에는 이미 그 심판이 임하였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믿음을 지킨다면 이곳은 여러분들의 구원이, 하나님의 구원이 그 가운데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곳에 임하였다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믿고 그 안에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요구하는 것은 결국에는 무엇인가? 그리고 세상이 멸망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너희 상인들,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다. 어, 직역하면 이거, 이겁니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유력자들이기 때문이다. 다르게, 다르게 좀 번역한다면 너희 존귀한, 너희 상인들은 땅의 존귀한 자들이다. 그러니까 땅에서 존귀하게 여기는 자들, 땅에서 유력한 자들, 땅의 왕족들, 상인들이 결국엔 경제적인 어떤 제국화되어진 경제적인 어떤 능력이 그것이 모든 것의 왕이고 유력자고 존귀한 자처럼 보여지는 곳이 어딘가? 땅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땅이 그러한 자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죄인들이 있기 때문에 바벨론은 멸망하게 되어진다, 멸망했다라는 사실을 함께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같이 나오는 게 뭐냐면 너의 복술로 인하여 만국이 미혹됐기 때문이다. 너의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복술이라는 것은 우리가 단순하게 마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여기서 단순하게 마술을 행했다라는 것을 넘어서 어떤 걸 이야기하냐면 우상을 숭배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겁니다. 적그리스도가, 사단이 이 땅 가운데서 역사할 때도 기적은 나타나나요? 안 나타나나요? 기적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적 그 자체가 하나님의 역사의 증거가 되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로 본다면 마술을 행하고 기적을 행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게 한다면 그것은, 그 미혹되어진 것은, 복술로 인하여 미혹되어진 것은 어떤 것을 뜻하냐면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습, 이 땅에서의 모습이 결국 우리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구약시대 때 왜 성경에서는 신약만이 아닌 구약의 약속들, 구약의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에게 읽게 하고 보여주고 있는가, 그 모습이 현재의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 속에서 그 백성의 역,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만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자기들을 강하게 해줄 다른 우상들을 찾아 떠났고 자기들을 부요하게 만들 부를 찾아서 그런 우상들을 찾아 떠났던 그 모습들이 구약 성경에 고스란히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고 양다리, 소위 말해 양다리 걸치는, 걸치는 그 신앙의 모습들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가라는 거죠. 실제로 요한계시록에서 성도들, 하나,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믿음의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 너희들이 믿음을 지켜라라는 겁니다. 구약시대 때로 표현으로 돌리자면 너희들이 하나님만 바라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오늘날과 앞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도 변하지 않을, 내가 믿음이 있다면 내가 누구만 바라봐야 되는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힘이요 능력이며 또한 은혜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십일 절과 이십사 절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면, 내용을 보게 되어지면 한 가지 우리가 좀 같이 살펴볼 구절이 있는데, 우리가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을 보게 되어지면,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을 보게 되어지면 노래가 하나 나옵니다. 같이 한번 좀 읽을까요? 구 절부터 십 절, 육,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나이까 하니. 인심판의 다섯 번째 심판 속에서 그 소위 말하는 성도들의 기도의 모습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성도들의 기도가 지금 십팔 장 오늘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그러니까 십팔 장 전체에서 어떻게 되냐면 응답되어지고 있는 장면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녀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피를 흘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외칠 수 있죠. 언제까지 참으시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외칠 수 있죠. 간구할 수 있죠. 그들을 심판하여 주십시오라고 말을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듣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멸망당해, 당하는데 다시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나오지 못할 모습으로 철저하게 완벽하게 심판당하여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께 말씀하고 중보하고 계시고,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 기도를, 그 간구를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고 그것이 하나님으로 흠향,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어떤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순결함으로 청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